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 조립 영상을 찍겠다고 하였는데요. 제가 근데 결국 고양이 하나를 루카스님에게 뺏겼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 말고 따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아마도 고양이 아까 제가 조립해봐가지고 알 것 같은데, 이렇게. 네, 잠깐만요. 시간 여행! 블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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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합쳐서 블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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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. 네, 여러분 완성했습니다. 되게 조립하는 게 어려워요. 힘이 많이 들어요. 그 다음에 슈퍼걸. 이건 어디다 썼는지 모르겠네요. 밥인가 봐요. B가 써있네요. 이렇게인가 보네요.
땡깡 짜는 이거 할 거야? 엄마 봐.
루카스님 혼나고 계시네요. 네, 완성했어요.
쓰레기 갖다 쓰레기통에 다 넣어주세요. 사탕 쓰레기도.
초점이 안 잡히네.
알았어요? 네, 해야지.
네, 이렇게 있어요.
갖고 와서 빨리 넣어.
그럼 여러분, 다음 영상까지 바이바이!